Nothing's gonna change my mind. I'm gonna pick my best friend and my teacher. I wanna go pick him up now.
어떤 것도 자기 생각을 바꿀 수 없고 나는 내 제일 친한 친구이자 스승을 뽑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야, 지금 이거 아니 그 보람이 없는데요? 가르친 보람이?
뭐야?
와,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와, 와, 그냥 가요.
이거 야, 이거 오늘 사제지간 깨지나요?
아, 잠깐만. 사제지간 와,
사제지간을.
테란 6명, 프로토스 6명, 저그가 4명 올라왔습니다.
조지명식이 좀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
네.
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뭐지? 근데 막 약간 메이크업 하는데도 막 뒤에서 달라붙고 들리진 않는데 뭐라 뭐라 하는데 이런 분위기였구나.
네. 달라붙고 오. 네.
행복한 것 같아요.
어떤 조 만들고 싶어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글쎄요, 대기실에서 박령우 선수랑 얘기를 했는데 자꾸 성주 옆에 붙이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만 아니면은 뭐 기분 좋게 퇴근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네.
제 퇴근길을 어떻게 만들어줄지.
일단 테란이고요.
테란이에요?
네, 제가 오자마자 얘기를 했어요.
네.
제 조에게 오실 선수들 분들과 얘기를 했는데 지명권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 걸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바로 걸어오라고요? 야, 테란?
네, 챔피언인 제가 갈 수 없으니까.
갈 수 없으니까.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뭐
누구?
네.
가고 싶은 다른 선수
다른 선수는 없어요? 테란? 전태양 어때요, 전태양?
태양 형은 네 번째에 와서 조성주 옆으로 갈 거예요.
조성주 옆으로 가요? 무조건 거기로 보내버릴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지금 박령우 선수 이야기했습니다. 자기가 찔리는 선수 좀 바로 와라. 바로 와라.
오세요.
누군지 서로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요, 지금요?
와주세요. 아, 모를 수가 없어요. 저기 그 아프리카 스폰 받고 계신.
네. 아, 그렇죠. 아, 황규석, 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너무 대놓고 고르려고 하는데.
예. 뭐 바로 가면 되나요?
아니, 지금 어떻게 좀 가기 싫어요?
아니요. 뭐 가고 싶죠.
가서 박살 낼 거예요?
반쯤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반쯤 정도?
한 판 정도는.
한 판 정도는? 네. 예, 만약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전 시즌 우승자인데 그래도 대우해드려야죠.
네, 알겠습니다.
뭐 한 가지는 일단 가장 먼저 지명이 됐기 때문에 내가 가장 약해 보이나 살짝 기분이 나쁠 수 있어도 대신에 이런 선택을 받았는데 멋지게 복수를 해버리면 더 돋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저그나 토스 중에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저그나 토스 중에.
네.
그러면요.
네.
저희 이제 추천의 어윤수가 있거든요. 김도우 선수와 친하잖아요.
네.
김도우 선수가 여기서 이런 선택하면 조지명 씨 진짜 성공한다. 이거 대박이다. 누구예요?
도우 형이 저한테 제 앞길을 가끔 막아서 좀 잘 안 됐으면 좋겠다 싶기도 한데 이제 거의 스타2계의 황충이잖아요.
맞죠. 네. 그렇죠, 황충이죠.
네, 그래서 유종의 미를 좀 거둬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좀 이번에는 좀 쉽게 갔으면 좋겠고 저는 저그를 좀 추천해주고 싶네요.
누구 누구? 신희범?
<laughs> 아, 같은 팀이라서 말을 못해요.
신희범? 예, 말을 못했는데 아, 마이크 한번 신희범 잡아주세요.
<laughs>
야, 같은 팀인데 이렇게 서로 배려해주네요. 어떠세요?
아, 같은 팀이라 다행이에요.
아, 다행이에요? 네. 네, 저기 어떻게 D그룹 가고 싶어요? 김도우 옆자리?
한 선수만 아니면은 괜찮아요.
김준호만 아니면?
네.
김도우는 괜찮다?
아, 그럼요.
오, 야. 김도우 선수 생각은 어때요?
네, 저도 괜찮은데 만약에 뽑게 되면 윤수가 좀 연습을 도와줄 건지.
와. 아, 윤수가?
갑자기요?
갑자기 연습을 도와줄 건지 뽑게 되면은.
아, 왜냐면 저그가 많이 없어가지고.
아, 저는 해설자인데요.
예. 예, 해설자가 우와, 그 딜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해설한테 딜이 들어왔어요. 신희범 데려가네요. 강민수? 와, 신희범이네요. 네, 최종 선택. 오, 지금 어윤수 선수의 이 계산이 맞아 떨어졌습니다.
저는 대엽이 형 말 듣고 싶네요.
오, 김대엽. 마이크 잡아주세요. 김대엽 선수의 이야기 듣고 싶다.
네.
조성주의 선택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안 그래도 그 대기실에서 기다리는데 성주가 저를 뽑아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한 3번, 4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네 번이나 물어봤어요?
네, 아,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맛있는 거 한번 사줄 테니까 한 번만.
한 번 더 그냥 패스해달라.
네.
그래도 이제 이 친분 간의 그 관계들이 있고 그러니까 김대엽 선수가 대신해서 다른 선수 추천해줘야죠 그럼.
네.
다 다른 데 보고 있어요. 주성호? <laughs> 주성호?
<laughs> 아니, 그렇다고 너무
예. 주성호 어떤 점이 그렇게 조성주와는 잘 어울리는지.
그냥 좀 성욱이가 <laughs> 잘해가지고 보고 싶긴 네, 네, 보고 싶은 매치업이라서.
그냥 생각만
예.
예. 지금 김대엽 선수 강추가 나왔어요.
제가 블리즈컨 가려면 최소 결승을 가야 되는데 좀 성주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성주는 아니에요. 그럼 성주를 보고 뽑아다니지 말라고 간절하게 말씀해 주시면 또 들어줄 수 있잖아요.
제가 작년에 결승이랑 4강에서 성주한테 그냥 8대1 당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좀 안 뽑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뭐 다른 그 재물을 바쳐야죠.
그래 약간 폭탄 돌리기 느낌으로.
동준이가.
아!
<laughs> 네.
백동준. 백동주가 제격이에요? 어떤 점이 백동준 선수에게 백동준 선수가 가면 좋을까요? 조성주에게.
아까 말하는 거 보니까 되게 어버버 거리는 게 <laughs> 네, 성주가 그냥 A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그럼 어버버거리는 백동준 선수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여기서 추천이 여기까지 돌아왔거든요.
아니, 제가 볼 때는 그냥 쉽게 이길 수 있는 성욱이 형 뽑고 저랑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연습 딜.
네, 아 근데 령우 형이 무섭네요. 자꾸 태양이 형 보낸다 해가지고.
오.
근데 설마 보내겠어요?
아, 그렇겠죠.
네, 그럼 이야기 한번 들어보죠, 박령우. 두렵대요.
뭐 성주가 저그만 뽑으면 안 보내지 않을까요? 저그를 뽑으면은.
저그를 뽑아라. 오, 조성주가 이렇게 고개 숙이네요. 저그를 뽑아라. 강민수 뽑아라는 얘기인가요? 어?
어?
아니라고 아니라고. 와, 진짜.
이거
저는 테란을 생각하고 있는데 령우가 테란을 이제 그 나중에 지명권을 쓰고 싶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에요.
오. 네. 네. 괜히 데려왔다가 좀 뺏길까봐.
예.
아, 그게 너무 좀 고민이고. 그럼 박령우 선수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요?
네.
박령우 선수 지금 테란 데려오고 싶다는데.
테란 뽑으면은 그 옆에 더 센 테란 보내드릴 수 있어요.
와! 조성호가 원한대요.
Hi.
네.
He wants you to
오.
group stages, so how do you feel about that?
Well, I think if he chooses me, like I already figured this out. No matter where, I'm gonna be in Group A. So if you choose me, it's okay.
네.
어떻게 해도 그룹 A로 가기 때문에 자기는 자기 pick해도 상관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어차피 내 운명은 A다.
어느 정도는 다른 쪽에 가 있어도 돼요.
그렇죠.
아니면 모든 선수가 흩어지면 다 못 데려와요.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아예 테란으로 도배를 해버리잖아요. 지금 그리고 하나 생각해야 되는 게 박령우 선수는 자기 조에 있는 선수랑만 이거 바꿀 수 있잖아요. 그걸 생각해야 돼요. 전부 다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B, C, D조의 모든 선택이 박령우 선수의 의견과 다르면 다 못 바꿔요.
네. 계산 잘해야 돼요.
말 좀 해도 되나요?
네.
성호 형이 지금까지 저에게 피해를 준 게 없지만 지금 조지명식에서 피해를 준다면은 그것도 복수거든요.
야! <laughs> 와, 진짜. 자, 누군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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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셜? 와! 박령우!
이거는 이거는 A조 도발한 거예요.
와! A조 도발이에요. 야, 해볼 수 있으면 해보자.
네.
난 데려간다 테란.
령우 형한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네, 토스를 뽑기로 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어박사가 있어요. 이런 상황 신희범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최선일지.
일단 지금 남은 멤버들이 다들 좀 쟁쟁하기 때문에 선택하기 좀 쉽진 않을 것 같고 토스 중에서 뽑자면 일단 준호는 제외했으니까 백동준, 주성욱인데
네, 준호 제외. 네, 둘 중에 누구 뽑겠어요? 같은 저그 입장으로.
저라면 백동준.
무조건 백동준?
정했으면 프로토스?
네, 누군가 백동준이네요.
아니, 이게 너무 마음이 일치하는데요?
네.
어윤수 해설과.
그 어윤수 선수 거의 픽률 100%예요.
토스 생각하고 있는데요.
토스?
두 명 중에 고민이에요.
두 명 누구 누구?
저기 앞뒤로 있는 저기 두 명 있거든요.
앞뒤로 있는 주성욱과 김대엽이에요?
네.
어허.
그래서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둘 다.
네, 김대엽부터.
아, 네.
그 둘이. 자, 김대엽.
야, 역시 네.
예.
유명한 듀오예요.
야, 둘이 너무 유명해요.
유명한 듀오. 네네.
유명해요.
네.
예.
너무 똑같아요.
너무 유명해요 지금요.
예. 쳐다도 보기 싫어요. 아, 예.
너무 싫어요?
예, 아, 너무 싫어요. 너무.
미치겠어 저기.
아, 미치겠어요.
그 주성욱 보내고 싶어요?
<laughs> 둘이 디오인데 어떻게 추천 괜찮아요?
아,
주성욱 아니에요?
아니, 예, 성욱이 보내고 싶어요.
근데 김대엽이 싫죠?
예.
근데 주성욱이 차라리 갔으면 좋겠죠. 속마음은.
예.
어윤수, 강민수는 누구 뽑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데
네.
저라면 김대엽을 뽑겠네요.
김대엽 어떤 부분에?
일단 지금 주성욱 선수는 지금 굉장히 간절하거든요. 지금 마지막 블리즈컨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너무 열심히 할 것 같고 김대엽 선수는 지금 표정이 굉장히 거만해요.
간절해서 주성욱? 아, 가면 열심히 할 거다. 예. 거만하고 김대엽이 아마 주성욱보다 더 대충 할 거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 조금 더 쉬울 수 있다 마지막.
네, 좀 간절함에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이거 표정을 보고 와 관상까지 봐요. 이제. 관상까지.
보이지 않았던 그 선수가 보일 것 같아요.
자, 누구 주성욱이에요? 아, 김대엽이네요.
역시.
와, 어윤수의 이 뭔가 픽률 거의 100%.
다 맞추고 있어요.
와, 김대엽에 지금 조지명식이 막 친구도 팔고 난리 났어요. 어떠세요 이 사태를 보면서?
뭔가 13년차 게이머로서 좀 안타깝고 <laughs> 약간 그냥 좋을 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좋을 때예요.
네, 좋을 때다. 네.
생각해둔 선수 혹시 테란인가요?
아닙니다.
테란 아니에요?
네.
그렇다면 프로토스인가요?
그렇죠. 네.
네. 주성욱 마이크 잡아주세요. 네, 주성욱 B조의 러브콜.
아, 너무 좋아요.
완전 좋아요?
갑자기 바뀌었어요?
와, 이제 웃어요.
아니, 어차피 저도 좀 티어가 낮고 티어 낮은 선수들끼리 모여가지고 네, 했으면 좋겠네요.
예. 완벽하게 서로 이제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부활을 꿈꾸며 지금 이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윤수?
지금 주성욱 선수가 저렇게 밝은 모습은 처음 보는데
저도 처음 봐요.
이러면 제가 정명훈 선수 입장이라면 생각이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너무 너무 좋아하니까.
싫어요, 계속 좋아하니까.
네.
그럼 누굴 뽑을 거예요? 어윤수는? 김준호?
그렇다면은 김준호 선수가 나을 것 같은데.
표정이 너무 밝아서 지금 B그룹의 선택 어떠세요?
저도 좋아요.
좋아요?
네.
내가 가야 될 이유 여기다가 강력하게.
일단 솔직히 여기서 안 뽑히면은 마지막에 남을 것 같아가지고 먼저 가서 지명권을 행사하고 싶은 것도 있고 그냥 하나 찝히는 거는 령우가 무조건 바꿀 것 같긴 해가지고 그 선수가 누가 될지 그게 지금 생각 중인데 일단 가고 싶긴 해요.
네. 네. 그렇죠. 어윤수 해설위원은 주성욱 선수의 표정. 누굴 데려갈까요? 와! 와! 어윤수 100%. 어윤수 예측대로.
저도 스페셜일 것 같아요.
스페셜이에요.
네.
자, 스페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Roller coaster, it's really, really nice, really fun.
롤러코스터 같은 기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박령우 선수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박령우 선수에게.
After we went to WSG China, me and him we got along quite well. So please put me in that group. We will make it the best group for us.
전에 중국에서 같이 경기했을 때도 같이 재밌게 놀았기 때문에 꼭 이번에 그룹에 들어가고 싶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마이크를 전태양에게 해주고.
네.
야, 와! 자, 행복한 조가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First of all, I wanted to pick Sue, but he's there, so that's very sad. But I think I have my teacher is gonna come with me, I think.
자기 선생님을 뽑고 싶다고 합니다.
자기 선생님을 전태양. 전태양 이야기 빨리 해봐. 너 이런 큰일 날 수 있어요.
일단 제가 하루에 리플레이 20개씩 보내주면서 계속 대회 있을 때마다 카카오 그 메신저로 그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는데 그 도움을 거절 앞으로는 안 받을 생각인지도 너무 궁금하고 또 어떻게 보면 박령우 선수가 또 저를 뽑으라고 명령을 시킨 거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다른 조로 가면은 더욱더 확률이 떨어지는데 이거는 같은 팀 선배인 어윤수 선수의 밥그릇을 또 뺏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동반 탈락이면.
그렇죠. 어윤수 선수가 굉장히 박령우 선수를 예뻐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밥그릇까지 빼앗아 버리면은 이건 아니죠.
지금 협박 나왔습니다.
리플레이 나왔어요.
리플레이 보내주고 가르쳐주고 얘기도 많이 해주고 같이 한국에 도움을 많이 줬는데 왜 나를 뽑냐?
스승의 은혜를 감히.
스승인데.
Nothing's gonna change my mind. I'm gonna pick my best friend and my teacher. I wanna go pick him up now.
어떤 것도 자기 생각을 바꿀 수 없고 나는 내 제일 친한 친구이자 스승을 뽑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야, 지금 이거 아니 그 보람이 없는데요? 가르친 보람이?
뭐야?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와, 와 그냥 가요.
이거 야, 이거 오늘 사제지간 깨지나요?
아 잠깐만. 사제지간 와
사제지간을
와 스승이고 뭐고. 아 잠깐만. 어! 아! 와! 와!
아, 네, surprise네요.
어?
<laughs> Surprise.
아 surprise네요. 와 깜짝 놀랐네요 지금. 와 역시.
전태양 선수 방금 진짜로 알아가지고.
와 진짜 진짜인 줄 알았어요. 완전 김도욱 선수에게 뽑힐 줄 알았습니까?
거의 뭐 몰래카메라.
아 태양이 뽑는다고 하길래 좀 안심하고 있었는데 좀 당한 것 같아요 지금.
당했죠.
일단은 이병렬 선수는 팀 kill도 있고 그래서 준호가 워낙 정이 많기 때문에 뽑진 않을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전태양 선수를 뽑을 것 같아요.
아, 전태양을
테란이기 때문에.
테란이어서 여기서
일단 병렬이랑 태양이 중인데 그 테란 buff도 생각해야 돼가지고 사실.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네.
자신 있으시면은 뽑아주세요 그러면은.
와! 그럼 뭐 팀전이고 team kill이 뭐 상관없어요 그럼?
아 준호 형이 너무 저는 그래도 준호 형도 좀 미안해가지고 안 할라 했는데 자신 있으면 뽑아주세요.
뭐 자신 있으면 한번 뽑아보라고.
이게 진심인가요? 아니면
전 자신 있어요. 올라갈 자신.
올라갈 수 있어요?
사실 도발 안 하면 안 뽑을라 했는데
어?
도발까지 해버려가지고.
잠깐만요.
이병렬 선수 취소할 생각 있어요?
취소가네요, 취소.
도발 안 하면 진짜 안 뽑을 거예요? 취소하면은?
잠깐만요, 잠깐만. 아, 진짜 이거 진짜 안 뽑을 수도 있어서.
한번 해봐요.
아, 그런가? 아, 근데 사실 준호 형이랑 저도 하기 싫은데 자존심이 있잖아요. 또 게이머 자존심.
네, 그쵸, 그쵸.
이게 또 짓밟히기 싫어가지고 한 말인데 솔직히 안 뽑았으면 좋겠어요.
안 뽑아주면
너무 잘해요.
방금은 약간 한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거 잠깐.
네?
내 속에 또 다른 내가 나온 거죠?
제 속에 악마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그 나쁜 악마.
내면의 여포가 내면의 여포가 나왔다.
하면 나오거든요.
잠깐 실수였다.
네, 잠깐 실수. 누구예요? 아, 전태양이에요? 와, 전태양. 아, 전태양 가기 싫어. 아, 전태양이에요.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된 것 같아요, 그나마. 왜냐면은 마지막에 태양이하고 성욱이가 남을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와, 예.
예, 저는 그래도 옛 정을 많이 생각을 해가지고 KT끼리는 별로 붙기 싫었는데 예, 잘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역시 진정한 우정이네요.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는 주성욱 선수.
아니 대엽이 형이 너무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아니 숙소를 몇 번이나 왔고.
얼마나 갔어요?
예? 아, 좀 많이 와서 돈을 한 번도 안 쓰고 저희 카드로 계속 먹었거든요.
밥은 몇 번 먹었어요?
아.
아니 그래놓고 이렇게 뒤통수 치는 게 전 이해가 안 되네요, 그냥.
아니 이게 숙소에 매일 진행을 놀러 와서 친구들과 다 친하게 지내고 와서 팀킬을 만들면
네. 아니 뭐 밥이라도 한번 샀으면 모르겠는데 맨날 얻어먹기만 하셨으면
얻어먹고 이제 먹고 그러면 안 된다.
예, 아니 잠도 재워줬는데.
잠도 재워주고 먹여주고.
평소에 잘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아니 거의 가족처럼 지낸 것 같은데.
거의 뭐 팀원이라고 생각하고.
맞아요. 그리고 김대엽도 안 뽑았잖아요. 물어보고.
아니 저는 대엽이 형 뽑지 말래서 안 뽑았는데 이렇게 뒤통수 치는 거는 그냥 대엽이 형의 인성이 나오는 것 같네요.
네. 와, 인성까지 나왔습니다. 네.
유명했을 때 중에 가장 어려운 선택 같아요.
네. 이병렬이에요.
네, 결국 최근보다 그래도 더 오랜 정이 있었던 주성욱 선수를 지켜줬죠.
네. 네. 최종 변경권 가지고 있는 박령우 선수 교환권 있거든요.
네. 복수한다고 했지만 사실 그냥 아무 감정 없이 저는 8강 보고 바꾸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조성호 선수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나왔습니다. 그냥 가도 된다 뭐.
네, 령우가 이제 원하는 조 맞는 것 같고 테란도 3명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지금 상태가.
굳이 김도욱 선수 일로 안 보내도 된다라는 거죠.
네, 모두에게 만족할 수 있는 조지명식이 된 것 같아요.
이 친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켜야겠습니다.
그러면은 황규석 선수도 이야기 한번 들어보죠. 황규석 선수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처음부터 그려진 그림이고, 네, 그리고 쉬는 시간에도 박령우 선수가 열심히 발로 뛰면서 만들어낸 조이기 때문에 처음 계획대로 하시는 게
너무 행복하죠.
황규석 선수 지금 신경생충 꽂힌 거 아니죠?
예, 너무 행복해요.
너무 너무 대변인 느낌이 나는데?
감염된 테란 같은데요?
아니, 오늘만큼은 감염된 테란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와, 박령우 선수 최종 우승자의 지명권을 행사해 주시죠. 들어가서 앞에 판에서 명단을 바꾸면 되는 거. 이거 안 바뀌고 빠이빠이 스페셜 바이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바꾸네요. 진짜 바꿨어요.
그러면 두 개의 조에서
네, 위치 바꿔주세요. 판타지 가고 거기다 김도욱 선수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 팀 킬 매치. 이 우승자 한 명이 바뀌었는데요. 팀 킬이 두 번 나와요.
네.
와.
AD조는 상대적으로 뭔가 그래도 밝아 보이는데 BC조는 죽음이죠 이제.
네. 죽음의 조가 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윤수 해설위원 좀 보세요. 정명훈 선수가 지금 들어오면서 A그룹, B그룹이 완성이 됐는데 보시면은 김준호, 전태양, 김도기, 조성호 이렇게 B그룹에.